지금 지난 주간에 우리 미디어에 제일 많이 지금 떠오르는 게 딱 두 가지 사건이에요. 부산 여중학생의 그 살해해서 물통에다가 집어넣은 김아무개 사건, 성폭행 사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법정 손님의 무소유의 그 지금 그런 두 가지가 양극을 달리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데 이 사건들이 엄청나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 뜻이 있는 그런 특별히 목사님들이 기독교 대안학교를 만들어서 20명, 30명 이렇게 이제 교육을 하고 있는 것이 한 지난 특별히 한 5, 6년 전서부터 유행하기 시작을 했는데, 또 이 신문에서 어떤 박사학위 논문을 보니까 대안이 없이 대학의 학교를 시작했다. 뜻만 가지고 어떻게 해보겠다. 뭐 이런 걸 우리가 봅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는 제 대안학교에서 제가 천안에 있었는데 천안에 거기에 바로 제가 교육하는 그 장소 안에 대안학교가 있었어요. 거기에서 아주 잘 가르쳐요. 한 30명의 아이들을. 이제 평신도들이 의사, 뭐 약사, 변호사, 이 전문인들이 헌금을 해서 선교사 자녀들을 갖다가 훈련시키겠다. 이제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해서 잘 가르쳐요. 그런데요, 지식도 잘 가르치고 거기에 예배도 드리고 그 다음에 찬양도 하고 기도도 잘해요. 쉬는 시간에 아니면 식당에 나오게 되면 어떻게 하느냐? 나오자마자 새치기 하고 그 다음에 너 죽어볼래? 이런 죽어볼래라는 말이 그냥 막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그 다음에 성경으로 공부하고 하던 그때만 끝나지 생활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데는 여기에는 교육에 엄청난 문제가 있다. 그걸 갖다가 우리가 다시 한번 인식을 해야 될 거예요. 바로 우리는 이런 아이들이 아무런 죄의식이 없이 아무런 것이 옳고 그릇된 그런 분별력이 없이 그냥 함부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근본 문제를 우리가 볼 것 같으면 이 모든 근본 문제는 뭐냐? 이 품성이 없는 거예요. 품성 교육이 제대로 돼 있지 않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학교나 뭐 교육 정책에 볼 것 같으면 다 그렇게 씁니다. 우리는 인성 교육을 한다. 제가 한국에 이 품성 교육을 들여오게 된 동기가 있어요. 아까 보여주던 성수대교가 무너지는 때가 언제냐 하면 옛날에 김영삼 정부가 들어서서 문민정부가 들어서 가지고 여러 가지 경제계획, 정치계획, 교육계획 그거를 할 때예요. 독재 정권에서 최초로 문민정부가 들어서서 무슨 계획을 많이 했는데 이때에 성수대교가 무너졌어요. 물론 성수대교는 그 전에 지었습니다만은 그걸 보고는 아, 저 깊은 데에 왜 성수대교가 기초공사가 부실했나. 그러면서 제가 김영삼 대통령에게 청와대에다가 편지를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무슨 계획을 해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고 계획을 추진하는 사람들은 누구냐? 사람이다. 사람의 품성이 제대로 돼야 된다. 그래서 미국과 호주나 이 선진국가들의 뉴질랜드나 이런 국가에서는 국가적으로 이 품성 교육을 시키고 있으니까 여기에 자료들이 비디오 자료를 해서 내가 다 보냈습니다. 다 보냈더니 해답이 왔는데 문교부 장관실에서 해답이 왔어요. 아, 해외에서 조국을 사랑하는 안주영 박사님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초등학교에서부터 대학에 이르기까지 도덕교육을 잘 시키고 있으니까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은 참고하겠습니다. 창고에 넣겠다 소리였네. 그래서 제가 직접 와야겠다 해서 우리나라에 이것을 제가 10년 전에 도입을 했습니다. 자, 역사에 나타난 교육은 어떻게 하느냐? 역사의 리더들은 거의 다 품성으로 교육받은 사람이에요. 에이브러햄 링컨 같은 경우에 그는 정규 교육을 받지를 않았습니다. 오늘날 말하자면 홈스쿨과 같아요. 여러분, 조지 워싱턴도 마찬가지예요. 홈스쿨로 교육을 받은 뿐만 아니라 조지 워싱턴은 특별하게 교육을 받았어요. 여러분, 에이브러햄 링컨 그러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뭐였어요? 아까 우리가 솔로몬 그러면 지혜 그런 것처럼 뭐가 생각나요? 제일 먼저? 노예 해방. 나 그렇게 대답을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답을 해버리면 내가 강의할 맛이 없는데 제가 배울 때도 에이브러햄 링컨 그러면 노예 해방을 배워왔습니다. 여러분 시대도 그렇고 아마 지금 세대도 그럴 거고 앞으로 세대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나는 참 염려스럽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는 유치원 아이에서부터 가르칠 때에 노예 해방이라는 것을 갖다가 가르치질 않습니다. 뭐를 가르칠까요? 뭐예요? Honest Abe, 정직한 아브라함이다. 그의 품성을 먼저 가르치는 거예요. 그의 성취와 그의 결과와 그의 업적을 먼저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업적을 이룰 수 있었던 그 밑바탕 뿌리를 먼저 가르치고 있단 말이야. 이것이 교육의 틀이 다른 거예요. 성취나 또 업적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모든 업적 밑에는 거기에는 엄청난 품성의 노력과 자질들이 되어 있을 때 이루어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 링컨은 어떻게 했어요? 청소년 때에 자기 동네의 어떤 상점에서 점원 노릇을 하다가 손님에게 잔돈 6전을 갖다가 잘못 거슬러 주었습니다. 그래서 밤중에 이 육전을 거슬러 주기 위해서 3마일을 갖다가 달려가서 그 손님 아주머니에게 주었더니 그 아주머니가 뭐라 그러냐 그러면, 아, 너는 정말 정직한 애구나. 이걸 갖다가 돌려주기 위해서 이 밤중에 먼 길을 이렇게 달려왔느냐. 이렇게 됨으로 인해서 그에게는 별명이 Honest Abe라는 별명이 붙게 되고, 별명이 붙음으로 해서 온 동네에서 늘 정직한 아이로 소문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어린 마음 가운데는 정직한 영이 자리 잡기 시작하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맨 마지막으로 중간에 변호사가 되어서도 정직한 사람이었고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노예 해방을 한 거는 뭐냐? 갑자기 노예 해방을 한 게 아니에요. 그분 마음 가운데는, 왜냐하면 하나님의 똑같은 피조물로서 백인이든지 흑인이든지 누구나 다 동등하다. 인격을 다 가지고 있는 인격의 사람이다. 그래서 이것은 옳지 못하다. 이걸로 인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흑인과 백인 간의 갈등이 있으니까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이 중요하다 해서 하나 되게 하는 운동을 하기 위해서 바로 노예 해방을 한 거예요. 노예 해방을 하게 된 것은 그 마음 가운데 뭐가 있어요? 어떤 것이 선하고 어떤 것이 악한 건지 분별력이 있는 이런 정직한 영이 그 마음 가운데 늘 있었기 때문에 이룰 수가 있은 거예요. 조지 워싱턴 그러면 제일 먼저 뭐라고 생각하죠? 제일 먼저 뭘 생각합니까? 학교에서 뭐라고 배웠어요? 미국의 초대 대통령이에요. 그게 먼저 생각날 거예요. 역시 마찬가지예요. 초대 대통령이라는 것을 갖다 우리나라에서는 가르쳐요. 제가 40년 전에 유학시험을 쳐서 미국에 갔습니다.
그런데 영어만 잘해가지고 유학시험에 합격되는 것이 아니라 그때는 국사시험을 쳐야 됐어요. 왜 국사시험을 쳐야 되는지 나는 이해가 안 돼요. 그런데 하여튼 국사시험에 합격되려고 그러면 우리는 뭘 배워요? 태종, 태세, 문단세 그렇게 외웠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외웠습니까? 네, 여러분도 외웠죠. 지금도 아마 외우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태종, 태세, 문단세를 외웠는데 그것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습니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조지 워싱턴이 물론 초대 대통령이라는 것은 다 나중에 지식적으로 알지만은 그것보다도 어떤 스토리를 얘기하는 것이 중요하냐. 조지 워싱턴은 일찌감치 조실부모하고 자기가 혼자서 스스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다는 예의 규범을 갖다가 100가지를 만들어서 자기에게 늘 적용을 했단 말이에요. 나는 어떻게 살아나갈 것인가, 이거를 자기가 뽑아서 100가지를 적어서 해나오던 사람이다. 이거를 유치원서부터 초등학교까지 가르치고 있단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교육의 틀이 전혀 다른 거예요. 남북전쟁에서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승리하고 난 뒤에 주변에 있는 그게 동료 장군들이 당신이 대통령이 돼야 됩니다. 그랬을 때에 아니야, 나는 고향으로 돌아가서 농사를 지어야 된다. 그러고는 그걸 뿌리치고 처음에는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자기의 본분을 알더라 이거예요. 오늘날 우리의 현실 보세요. 서로 뭐가 되겠다, 국회의원이 되겠다, 우리 뭐 장관이 되겠다, 무슨 뭐 단체장 선거에 나가서 이런 모든 그냥 부정선거와 뭐 이런 걸 통해서 어떻게 해서라도 내가 한 자리를 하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조지 워싱턴은 동료들이 추대해 주는데도 고향으로 돌아갔다가 다시 동료들이 다시 시골을 찾아가서 설득을 시킴으로써 지금 초대 대통령이 된 거예요. 그런데 옛날에 그때는요, <laughs> 조지 워싱턴이 워싱턴에 가는 차비가 없어서 차비를 꾸어가지고 취임식에 참석을 했다 그러네요. 오늘날에는 뭐 취임식이 정부의 예산으로 다 해주지만은 그 당시는 갈 차비가 없어서 그걸 꾸어가지고 갔다고 할 것 같으면 얼마나 청렴하고 얼마나 깨끗하고 한 사람인가. 그러면서도 영원히 이 링컨과 워싱턴 같이 자기의 그 명예와 이 모든 걸 위해서 하지 아니하고 자기 품성으로 뒷받침되니까 세계 역사를 통해서 미국 대통령이지만은 온 세계가 어린아이에서부터 그를 존경하니까 영원한 그러한 인정을 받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어떤 영원한 것을 찾기 위해서 영원하지 않은 세상적인 것을 갖다가 버릴 수 있는 그런 삶의 가치 내지는 결단이 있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